안녕하세요. 제일부동산입니다. 잠실 진주아파트 단지 소개 및 재건축 진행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단지 소개, 두 번째 재건축 진행 상황, 세 번째 주변 환경, 네 번째 학군 정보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단지 소개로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에 입주한 잠실 진주아파트는 최고 십 층, 열여섯 개 동 총 천오백칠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였습니다. 올림픽공원의 정문 앞에 잠실나루역, 몽촌토성역이 위치하며 올림픽공원과 석촌호수의 이용이 용이하고 나무가 우거져 조용하며 주거로서 최상의 단지인 아파트였습니다. 최고 층수가 십 층이라 이번 재건축으로 인해 지상 삼십오 층까지 지어질 수 있으며 세대수도 이천육백칠십팔 세대로 약 천삼백 세대까지 증가하며 보통 재건축 재개발과 비교할 때 사업성이 높은 재건축 단지입니다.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, 용적률은 거의 삼백 퍼센트로 지어질 예정입니다. 다음은 잠실 진주아파트 재건축 진행 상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진주아파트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 말 관리처분 계획인가를 신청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하게 되었고 이천십팔 년 시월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 현재는 착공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진주아파트 재건축 조합은 서울시 건축위원회에서 특별 건축구역 및 우수 디자인 공동주택으로 건축심의 조건부 의결로 통과되었으며 진주아파트 재건축조합은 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일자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경 착공 예정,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 준공 예정을 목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다음은 단지 주변 환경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팔 호선 몽촌토성역, 이 호선 잠실나루역, 구 호선 한성백제역 트리플 역세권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단지입니다. 축구장 사십 배 크기인 송파나루공원, 올림픽공원, 한강이 단지와 인접해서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. 홈플러스, 롯데마트, 롯데백화점, 서울아산병원 등 생활에 꼭 필요한 것들이 가깝게 위치한 단지입니다.
마지막으로 주변 학군 정보를 소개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파크리오 단지 내 잠실초등학교, 자면초등학교, 잠실고등학교가 주변에 있습니다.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요즘 점심시간이 될 무렵부터는 덥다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. 다들 힘내시고 더운 날씨일수록 기력을 회복하고 건강에 힘쓰세요. 감사합니다.